네, 함께해 주신 이 더불어민주당 당직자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주민 여러분, 그리고 자원봉사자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어릴 때 생각이 좀 나네요. 아, 저도 이 높은 구릉 위에 산 꼭대기에 집을 짓고 우리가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겨울이 되면 아, 걸어다니기도 어렵고 이 발목을 접질리는 경우도 참 많을 텐데, 아, 특히 난방 문제로 어, 고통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. 어, 이 연탄 나눔 봉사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세상을 만드는 게 우리 정치인들의 몫인데, 어, 그러나 현실은 어, 실제로 존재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 어려운 상황을 함께 에, 넘어갈 수 있도록 이 자원봉사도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번 겨울은 또 유난히 추울 거라고 합니다. 또 거기다가 연탄값도 많이 올라서 아마 취약계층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대단히 어려우신 겨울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정치의 몫을 다해서 우리 서민들, 그중에 특히 에너지 취약계층들이 겪을 고통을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잠깐 민폐를 끼치다시피 하면서 자원봉사를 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따뜻한 겨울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집니다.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